기분 나빠?
자, 일단 루시안 쓰레쉬죠. 그럼 여기서 도란검은 가면 여러분들 라인전 압박은 좋지만 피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징크스는 어, 도란방패 드는 게 좋아요. 아, 웬만하면 원딜은 도란, 도란방패 드세요.
고마이 받아라.
자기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결국엔 피관리가 안 되면 제가 땡겨 먹을 때 피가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도란방패 좋아. 땡겨 먹던가 라인을 밀, 미는 상황이더라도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런 게 왜 필요해?
도란 방패는 최고예요. 최고의 템이야. 웬만하면. 자, 일단은 평타 대포로 붙어있을 땐 평, 대포로 평타 쳐주고 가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
이건 그냥 평타.
블러드.
자, 이건 대포죠. 붙어있을 땐 대포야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까비. 야, 와드 세 개 날렸는데? 개손해 아니냐? 아, 어제 볼링 재밌게 쳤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혹전 이즈도 좋아.
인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아, 저는 일단은 더블유만 스마트키 쓰거든요. 여러분들 이거 쓰는 건 자유예요.
바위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이거는 leash 살짝 느리긴 한데 이러면 한 세네 대만 쳐주면 돼.
차차차.
미니언 보면서 대포를 한 대 때려주고 한 대, 이 정도만 때려주죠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어제 내기 저희가 다 이겼어요. 자, 일단 여기서 이런 건 대포로 먹으면 안 돼. 제가 그냥 미니건으로 쳐도 다 먹는 거기 때문에
나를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피해주고. 저런 거 쓰레쉬가 저런 거 맞았잖아요. 근데 저거 맞는다고 때리러 가면 안 돼요. 막 일부러 때리러 가는 사람도 있는데 저런 거 때리러 가다가 내가 루시한테 맞을, 맞는 게 더 아프기 때문에 저럴 때는 절대 때리러 가면 안 돼요.
보긴 뭐해.
저랑 서폿이 한 명을 둘 다 칠 수 있을 때 가는 거지 저렇게 멀리 있는 건 때리면 안 돼. 자, 이런 식으로 압박한 다음에 이제 반반 가주는 거야. 일단 일단 반반
아, 나 정말이야.
평타 쳐주고.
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.
루시안이 웬만하면 막타를 먹을 때 대포품으로 바꿔가지고 때려주는 게 좋아요. 봐봐. 이거 안 먹으면 일단 내가 치고. 나 못 쳤다. 까비. 근데 제 미니언도 먹으면서 견제해주는 게 좋긴 해.
깜짝 놀랄 준비.
웬만하면 그리고 이 렙에 이를 찍는데 이는 확실히 너 잡을 거 아니면 쓰지 마세요. 마나 소모 엄청 크기 때문에 대포로 견제해주는 게 최고야. 그러니까 징크스 못한 사람이 대포를 좀 막 쓰는 경향이 있어.
웃어봐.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미니언 먹을 때. 그러면 안 돼, 일단. 징크스는 일단 최소한 견제 용도로만, 챔피언한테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.
그냥 더 깔아주고, 이럴 때는 때려도 되죠. 자, 씨에스 놓쳐도 돼요.
무서워거나
잡았죠? 깔끔하게. 내가 징크스 할 때는 마나 소모가 별로 없어 보이잖아. 이게 필요한 상황에만 써서 그런 거야. 이건 다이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안 되겠다. 아니, 씨에스를 좀 많이 놓쳤다. 까비.
셋, 둘, 하나, 발사! 미쳤다고?
아, 맵 열어줄게.
내가?
맵 열어줄게.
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근데 여러분들이 따, 제가 지금 징크스 상황 말고 루시안 상황이잖아요. 이럴 때는 라인을 안 밀고 그냥 집, 가, 집 가는 게 좋아요.
잠깐!
왜냐하면 이 라인 밀어버리면 이 라인이 도착할 때쯤에 여기서 막혀버리거든요.
무슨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
이 라인 쪽에서. 그러면 프리징 당하면 얘가 손해예요. 저는 이미 템이 나왔고. 근데 얘가 집을 여기서 안 간다. 그럼 나랑 딜교하면 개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집을 가겠지? 그럼 이거 라인 여섯 개 다 손해보는 거야. 조금 먹으려다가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 과연 총총한 비밀이야?
그래서 집 가는 거는 대포 라인일 때는 그냥 반반 냅두고 가는 게 좋아요. 아무리 템이 나오더라도. 너무 도박성 크거든. 씨에스를 많이 놓치고.
뭐 할 차례였더라?
본, 저 이백오십 점이요.
아, 캔터 칠 차례였지.
아, 이거 앞라인 하나 정리하고 이제 여기서 프리징 하면 돼요. 프리징 할 때 항상 부시에 와드 해주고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대부분 한 골드 플랫까지는 라인 관리를 다 못하더라고.
내 벨트 정말 많지.
자, 여기서 라인을 최대한
별 이유는 없어.
막아주는 거죠. 그러니까 라인이 딱 집에, 상대가 집에 가는데 반반이면 그냥 같이 가는 게 좋아요. 미는 것보다는. 근데 만약에 자기가 템이 나와가지고 라인을 빨리 밀 수 있다 이러면 밀어도 되는데, 웬만하면 첫 귀환 전에는 라인을 빠르게 밀고 가기 힘들어요.
뭐라고? 듣고 싶지도 않고.
징크스 할 때는 중요한 거, 미니언에다가 상대, 상대방이 미니언이랑 같이 있다.
날려버리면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그럼 거기다가 대포폰 견제해주면 상대방이 저 못 때리고 저는 상대방이 때리는 게 되거든요. 그런 플레이를 자주 해야 돼. 아, 이러고 있다가 얘가 뒷라인 여기 겹쳐있으면 이런 데서 한번 쏴보고, 이런 식으로. 이런 살짝살짝 견제가 나중에 크거든.
가만히 좀 있어봐. 좀 쏘게.
타워 옆에 있어도 돼. 이게 타워 오, 위, 위쪽이랑 오른쪽에 붙어있으면 맞거든요.
총을 쏴줄 때가 됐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밀.
더블 한번 쏴주고 떨어져.
누굴 쏠 차례였더라?
그래서 항상 W는 차분하게 써야 돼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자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타워 옆에 오른쪽이랑 위쪽에 있으면 맞아요, 여러분들. 스플래시 데미지가.
농담이야. 그래봤자 소용없어.
왼쪽은 안 맞아요. 왜 안 맞냐고 물어보면 저도 모르겠어요. 스플래시 데미지가 그렇게 막 들어가서. 이게 빠, 빠졌죠?
빵야!
일단 타워 아빠. 이거는 그냥 싸워도 이길 것 같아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, 기분 나빠?
자꾸 이 빠지는 걸 유도해주면 좋아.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이제 이런 라인일 때는 라인을 미는 것보다는 와리가리 털면서 우리 팀 갱 왔으니까 살짝 유도해주면 좋아. 궁 안 써. 아, 궁이 없구나. 오래비구나.
바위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 차차차.
괜찮아. 이런, 이런 것도 플레이가 좋아. 이럴 때 이제 라인전을 압도하고 있다고 라인 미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차피 밀어봤자 타워는 못 밀거든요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피해는 좀 주더라도. 이럴 때는 일단 막타만 먹어. 근데 막타 먹다가 상대방이 안 보인다. 그럼 라인 밀어요, 이때. 그럼 이러면 상대방이 집 간 것 같거든? 근데 또 나오지. 그럼 또 막타만 먹어, 일단.
잠깐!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이런 식으로 조금만 손해 봐주시, 주면 돼요. 이 라인 밀고 다음 라인 오잖아. 그럼 이제 다이브 하면 된다. 야, 근데 이건 쓰레쉬가 좀 이상한데?
좀 죽어주셔야겠어.
좀 압박할게요.
내 벨트 정말 많지.
근데 징크스가 다이아 오 전까지는 진짜 좋아, 챔피언이. 어. 징크스 할 때 항상 중요한 거, 우리 팀이 죽었, 죽었거나 우리 팀이 어? 뭔가 이게 피가 딸피가 됐다.
울산이 캡틴 타워건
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살짝 위에 봐줘야 돼요. 이 킬각이 나왔다는 거거든.
미쳤다고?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항상 봐줘야 돼. 이 정도 됐으면 이제 타워 밀어도 되겠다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이건 밀렸다. 아, 여기 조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밀고. 곡괭이가 나오면 뒷라인은 세대에 밀리거든요. 그걸 아셔야 되는데 모르가나 뒤에다 싸버렸네.
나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.
덫은 아무래도 상대가 내가 잡는 입장에서는 상대가 도망가는 경로에다 까는 게 좋고 미리 미리 깔아야 돼. 어. 아니면 이제 상대방이 날 잡으러 온다. 그러면 상대방이 오는 경로 쪽에다 까는 게 제일 좋아. 어. 근데 그거는 말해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형님이 좀 해봐야 돼.
그래, 나 미쳤어.
어. 상대 만약에 도망가는 입장이다. 그럼 끝에 까는 게 좋아. 최대한. 상대방이 내 앞에 있는데 상대방이 이제 도망가는 입장이다. 그럼 끝에 깔아주고, 상대방이 나한테 오는 입장이면 한 이쪽에다가, 아, 상대방 여기 있잖아. 그럼 여기다 정도 깔아주고 뒤로 도망가면 돼.
이유? 그런 게 왜
아군이
이게 까,
필요해?
당했습니다.
깐다고 바로 깔리는 게 아니거든. 요 정도 까면 되겠다. 얘 미니언 먹을 거거든요? 미니언 먹을 거면 대충 여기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네.
모두 계획된 거야.
까비.
방금 전에 말이야. 뭐라고? 다 들려.
어우, 징크스 무빙 좋은데.
<laughs> 나포.
아, 이거 막아야지. 이거 막으면 되죠. 아, 이거 가야겠다. 이런 거는 가져요, 그냥. 얘네 지금 저희가 내려오는데도 모르잖아요. 일단 가져, 일단 가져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이런 건 쓰레쉬 노려야 돼요, 쓰레쉬. 덧? 그냥 안 깔린다. 여기다 정도? 어. 여기다 정도 깔면 뒤에 도망, 도망가는 입장이니까.
반짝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
그럴 때는 뭐 정글 하나 먹어주고.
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팽갈 고맙습니다. 다 맞죠? 뭐야, 왜 죽어? 야, 모르가나 왜 죽냐? 야, 죽을 줄 몰랐는데. 그냥 킬초라 생각하자. 네, 자유랭이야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뭐해?
야, 빡쳤죠? 이거 되겠다.
종알 받아라.
아, 슈발.
제압되었습니다.
궁이 있네. 까빙. 아, 쓰레쉬가 저렇게 올 줄 몰랐다. 대포가 좋은 미니건 상황마다 달라요. 가, 그러니까 사, 같이 막 앞에 두 명 이상 붙어있으면 대포가 좋고, 만약에 한 명이 있으면, 한 명 있는데 근접이다. 그럼 미니건이 좋고, 이런 거죠. 상황마다 달라요.
싹 날려버리는 거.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그런 거 같은데? 직스가 좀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.
다 먹게.
응.
바위는 바보.
이거 자르마 들어가면 되겠다.
또 왜 몰라?
가자, 가자, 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까비. 이거는 미드 밀자. 직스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할 줄 아네.
부자가 된 것 같은데?
맛있다고 빨리 빨리.
정말 많지. 의미는 없어.
그래, 나이스. 이거는 대포 쓰지 맙시다. 킬각이 나올 것 같거든요.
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이제 이제 하나 틀었네. 씨발놈아. 니가 이제 하나 틀어서 뭘 빨리빨리 같은 소리 하고.
항상, 항상 여기다 와드 까는 이, 이 버릇은 좋아요. 나이스, 하나 못 먹겠고.
뭐라고? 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
존나 좋아져. 아, yes. 아, 이거 존나 어디냐?
이런 거는 그냥 밀어주는 게 좋아. 쓰레쉬 뒤에서 오죠?
울트라 메가 캡틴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이쪽으로 살짝 빠져주고. 대폭 딱 깔아주는 데다가 딱 해주고 평타 해준 다음에 탁. 딱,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스킬 쓸 거를 다 예상하고 하셔, 하셔야 돼요. 덕 같은 것도 스마트키 안 쓰는 게 좋아요.
모두 계획된 거야.
왜냐하면 이게 트페가 방금처럼 골카를 바로 날린 게 아니라 살짝 각 보고 날렸잖아요. 그런 거를 확실하게 놓을 수 있게 스마트키 안, 쓰, 안 쓰는 거 강추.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만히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! <laughs>
자,
아, 벌써 가을이다. 춥다. 몸이 뿅
제가 지금 계속 미드 압박하는데 안 뚫리죠?
이거 빨리 저거 썼어.
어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그러면 top을 한번 가봐야 돼. 음. 계속 내가 두드리는데도 안 부셔져. 그러면 갈 필요가 없어, 거기는. 음. 일단은 lol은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snowballing 굴려야 돼. 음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자르반 이거 좋은 판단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항상 타워, 타워 돈은 먹어줘야 돼.
뭐 할 차례였더라?
맛있거든.
아, 센터 칠 차례였지.
응, 잡았다. 일단 대포로 이간질. 이 정도? 평타, 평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.
그러니까 죽기밖에 더 하겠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우, 다리우스 잘 커가지고 세네. 다리가 잘 컸어.
금방 올.
천상계 칼리벤 잘 나오지. 칼리가 얼마나 좋은데. 이건 지금 라인도 끝났기 때문에 신발 빠르게 갈게.
공을 받아라.
공스템 두 개 갈 거야. 여기서 연사포 가는 게 좋습니다. 결국엔, 결국엔 top 뚫었고, 그럼 이런 뭘, 해, 뭘 해야 되냐면, 직스 집 가는, 집 가는 타이밍 지금 보이죠? 이럴 때 밀어야 돼. 이럴 때 미드를 존나 빨리 밀어야 돼.
얌전하게 놀아볼까? <laughs> 막 이래.
여기서 만약 직스가 궁 써도 이득이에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용을 먹을 수 있거든?
마지막 유언이라도?
자, 이거는 집 타이밍 잘 봐가지고 밀었죠?
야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고 여기서 더 욕심부릴 필요 없어. 그냥 바로 blue blue blue. 자, 이거, 자, 이거, 이거 딱 차분하게 맞춘 다음에, 아이, 까비.
어머 어쩌냐. 집으로 뺐는데. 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잠깐만. 이런 거는 호응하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주는 게 낫.
학생 중
이런 거는 근데 못 잡아. 내가 덫이 없기 때문에.
적을
아, 씨발. 어? 타워 맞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볶아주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내가 실수했어, 형들. 야, 야스오가 원래 다리우스한테 지지 않냐? 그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지금 뒤, 뒤에 친구들 밥 먹어요, 밥. 배고프다 해서 밥 사줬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.
이거 방금 제가 여기서 쓴 거 알려드릴게요. 궁 누르고 플래시 누르면 플 누르기 전에 궁 모션이 나가고 플래시도 도망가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궁이랑 더블 그런 식으로 써도 돼. 만약에 내가 더블 썼는데 뭔가 날라와 나한테. 그럼 더블 누르고 플래시 누르면 방금, 방금처럼 돼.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다음 또 먹어주고.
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상대 레드 나오잖아. 자, 레, 레드 카드 한번 갑시다. 자, 이거 지금 시야 없는 것 같거든요?
진정해. 그런 게 뭐 있어? 바이바이.
잡은 것 같은데? 나이스.
적을 처치.
아이, 그걸 치면 어떡하냐. 징크스 같은 경우는 항상 처음에는 대포폼으로 싸우다가 제가 근접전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럴 때 미니건으로 바꾸는 게 제일 좋아요, 형님들.
뭐 할 차례였더라?
지금 이거 시야 없기 때문에 먹어볼게요. 뭐해? 자, 이건 미드 밀게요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.
직스 top에 있고 쓰레쉬 이제 bottom에 있기 때문에 여기 밀면 돼. 밀고 순간적인 스피드로 평타 한 대, 평타 두 대, 평타 세 대, 평타 네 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깔끔하게.
받아라.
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오오 오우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냥 총이나 쏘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 어우 다리우스 형이 존나 무섭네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병준아 좀 닥쳐. 너는 아까부터 저 새끼는 존나 애 새끼 이렇게 부정적이냐. 야, 그럼 넌 유튜브 보러 가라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에이, 빠졌죠? 그러면 잡았어요.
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 씨, 직스는 세네요. 직스한텐 까불지 말자. 메모.
너희 물 안 사냐?
음. 아, 야, 병준아 꺼져. 아, 저 새끼는 진짜 말이 안 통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쵸? 아까부터 애들한테 시비 걸고 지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. 존나 문제 많아. 그리고 병준형 같은 새끼들은 lol에서 만나면 수를 당한다. 메모. 아, 뭐랑 안 가지. 여기서, 여기서는 그냥 쓰레쉬도 있고, 어, 다리우스 같은 애 빠른 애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을 위해서 십 미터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예. 뭐 피바라기를 가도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안전하게 딜링을 더 하고 싶으면 이제 십 미터를 가라는 거야. 다리우스가 빠르잖아.
미쳤다고?
그러면 내가 kiting 하려면 십 미터가 있으면 아무래도 죽겠지?
내가? 안 만나보셨네.
지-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잘 컸을 때는 오히려 십 미터를 방어템으로 생각하지 말고 공격적인 템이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게 더 좋아. 십 미터는 순간적으로 이속을 증가시켜주잖아. 그치?
가만히 있어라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아, 예측으로 한번 따주고 비 맞으면 어때?
야호! 어이구, 아니요.
어우,
아군이
직스가 너무 무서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전 멋진 생각이 떠올랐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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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우, 어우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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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신이 안녕. 어? 이거 맛있네. 징크스는 대충 이렇게 하면 돼. 음. 십 미터를 못 누르면 안 사시는 게 좋아요. 음.